있습니다. 먼 곳으로 가는 거죠. 그날로 돌아오는 것이 아니고 여러 날 걸리는 여행을 가고 있습니다. 우리 주님 일을 하러 가는 거예요. 많은 것이 필요하죠. 여러분, 하룻밤 자고 오려고 해도 가방에 뭐 이런저런 것 조금씩 조금씩 차잖아요. 근데 주님은 가져가려면 딱 하나만 가져가라고 그랬어요. 뭘 가져가라고 하십니까? 속옷 한 벌. 그죠? 옷을 한 벌만 가져가고 나머지는 아무것도 가져갈 필요 없다. 그냥 가라. 그냥 덜렁덜렁 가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제일 큰 걱정이 뭐죠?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그리고 하나 더 붙어서 어디서 잘까? 제가 자유여행을 한 달 정도 해보니까 제일 큰 걱정이 뭐냐면 오늘 밤은 어디서 잘까? 이게 제일 큰 걱정이더라고요. 그런데 주님은 걱정하지 말라는 거예요. 가면 있다는 겁니다. 누군가가 너희를 환영하고 먹여주고 재워줄 것이다. 그리고 만일에 그렇게 하지 않는 집이 있다면 발에 있는 먼지를 떨어버리고, 그래, 그럼 너하고 나는 상관이 없지 뭐 하고 나오라는 거예요. 반드시 있다는 거예요. 제가 한 30여 년 목회를 했는데 그 목회하면서 이 말씀이 사실이라는 것을 수없이 체험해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여러분이 하나님 나라를 전하고 복음을 전하고 그리고 아픈 이들, 어려운 이들을 도우려고 한다면, 또 돕고 있다면, 여러분들이 어떤 일을 하든 어떤 직장, 어떤 사업을 하든 우리 하나님 반드시 그것을 채워주신다는 거예요. 천국 갈 때까지 책임져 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하는 그 말씀이 오늘 말씀과 같은 것입니다. 사람들이 걱정하는 게 다 이거 아니겠습니까? 코로나19가 가득한 이 시대에도 결국은 걱정이 뭘 먹을 것이냐, 어떻게 살 것이냐. 지금 방역 단계를 더 올려가지고 3단계로 올려가서 통행도 막고 다 이렇게 하지 못하는 게 뭐 때문에 그래요? 다 그냥 제 먹고 살 게 다 있으면 그 걱정 안 하고 그냥 내 뭐 자빠진 김에 쉬어간다고 그냥 쉴 수 있죠. 근데 그게 아니니까. 날마다 그 뉴스에 나오는 게 그 어려운 사람들, 자영업자들 이런 사람들 그 어려움에 대한 이야기로 가득하지 않습니까? 그만큼 중요한 거예요. 또 그 중요한 걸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염려를 해서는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되는 거죠. 염려할 필요가 없어요. 그건 주님께 맡기는 거예요. 왜? 주님 살아계십니다. 지금도 일하고 계십니다. 지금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오늘 하루도 이 주님을 믿고 주님께 기대어서 자유를, 여러분의 자유를 좀 하나님 나라를 전하고 어린이 돕는 일에 쓰십시오. 여러분이 하는 일들, 여러분의 직장에서 그 일을 하지 말라는 게 아닙니다. 직장일도 열심히 하고 자기 사업도 열심히 하면서 그 모든 것이 결국 하나님 살아계심을 증거하는 일과 연결되는 거거든요. 믿는 내가 사업에 성공하면 하나님이 도와주셨다. 믿는 내가 직장에서 인정받으면 하나님이 함께 하셨다. 그렇게 해서 복음이 증거되는 거죠. 또 그렇게 해서 얻은 복을 또 우리 아픈 이들, 어려운 이들과 나눈다면 하나님은 더 많은 것으로 여러분들에게 맡겨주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 주님과 함께 하루를 시작합니다. 우리의 삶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 살아계심이 증거되게 하옵소서. 내가 하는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 도우셔서 이 일을 할 수 있다는 것을 이웃들에게 알리게 하옵소서. 그리하면 주님께서 먹을 것, 입을 것, 잘 것 다 책임져 주신다 하셨습니다. 오늘 그 약속을 현장에서 체험하는 복된 하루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